네, 이번에 진짜 특촬로 돌아온 쿠마입니다. <laughs> 제츠메라이저와 제츠메라이즈 키들을 준비해봤고요. 제가 도도마기어는 메모리얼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소리가 엄청 커요. 제로원 시리즈 완구들이. 일단은 그냥 말하는 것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빠르니까. 네, 도도였고요. 이게 손맛이 은근히 좋아서요. 이번에는 맘모스입니다. 동일해요. 소리는 다 동일하고요. 그러면 뭐하러 이 영상을 찍냐? 바로 저에게는 제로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제로원 드라이버로 인식을 시키면은 무슨 소리가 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따로 제가 코멘트는 넣진 않을게요.
A Magia who brandishes its giant tusks.
자, 다음은 쿠에네오 마기어.
A Magia with a large collar similar to a boomerang.
베로사,
A big-headed Magia wielding a scythe.
에칼.
A Magia with sharp teeth.
다음은 오징어? 네오히네요. 어머. 아, 방금처럼 저처럼 프로그라이즈를 안 하고 하면은 에러가 뜹니다. <laughs> 죄송해요.
A Magia who lets its many tendrils flutter.
다음은 시리즈 2 갑니다.
A Magia protected by a rock-hard shell. A Magia with two powerful horns.
A Magia who flies freely in the sky.
중간에 순서가 잘못돼서. <laughs>
A Magia raising a child in its mouth.
네, 이상 시리즈 1, 2 전부 들어봤고요. 다 비슷비슷한 음성인데 마지막 코멘트만 다른 식으로 돌려막기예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외전 제츠메라이저 키 바로 Japanese Wolf입니다.
Japanese wolf! Japanese wolf!
네, 이 버전으로 들을게요. 나키 버전이죠.
Japanese wolf! Authorize. The roar of victory! Japanese wolf! Awakening the instinct of a beast long lost.
개인적으로 제가 이 Japanese Wolf 소리를 좋아해요. 그러면 이제 후아 버전.
Japanese wolf!
후아 버전으로 들어보겠습니다.
Authorize. Unbreakable! Immortal! Awakening the instincts of two beasts long lost.
네. 서로 소리가 다르죠. 그래서 그런가 얘가 배터리가 엄청 잘 닳아요. <laughs> 얘를 한번 두 번인가 갈아준 것 같아요. 혼자 배터리를. 그리고 이건 개인적인 사심이지만 제츠메라이저는 아닌데 버닝 팔콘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Revive like a phoenix! Burning Falcon! The strongest wings bearing the fire of hell.
네. 이상으로 제츠메라이저 키 모든 소리랑 플러스 버닝 팔콘 보너스로 들어봤습니다. 아, 자막 달 건데 자막 달기 벌써부터 두려워지네요. <laughs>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행복해서 아마 쓰러질 겁니다. 네, 이상 특촬러버 쿠마였습니다. 다음번에도 메루카리 택배깡이나 아니면은 피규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